저는 스마트앤플레이의 배경준입니다. 저희 스마트앤플레이는 유아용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고 서비스하는 업체입니다. 어떤 교육 프로그램이냐면 유아용 IT 교육 프로그램을 만들고 서비스하는 업체인데요. 2017년에 대한민국의 최초로 드론 교육 프로그램을 서비스에서 런칭한 경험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 결과 여러 가지 상을 받으면서 업계 내외에서 매출이나 여러 가지 실적 등 인정을 받고 있는데요. 이 유아 교육 시장의 시장 규모에 대해서 혹시 알고 계십니까? 그 유치원에 지금 다니고 어린이집에 다니고 있는 아이들 4, 5, 6, 7세 기준으로 원에 있는 교육비가 약 원 1년에 4조 정도 시장 규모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요 시장 4조 원이라는 규모는 이제 사교육, 방과 후나 이후의 금액을 빼고 학교에서 정규로 배우고 있는 교육비 시장인데요. 17년부터 19년까지 저희 스마트앤플레이는 누적 3만 세트를 서비스한 경험을 기반으로 현장에서 교육 프로그램에 대한 피드백을 반영해서 새로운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했습니다. 그 새로운 교육 프로그램은 유아 에드테크 서비스 3종 스마트 시리즈인데요. 첫 번째 스텝 1은 아이들이 인공지능의 기반에 대해서 배워보는 스마트 AI 로봇이고요. 두 번째는 코딩의 원리를 블록으로 배워보는 스마트 코딩 블럭. 세 번째는 실제 드론을 날리고 체험을 배울 수 있는 스마트 드론, 요렇게 5, 6, 7세 패키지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이 유치원 교육 프로그램 서비스는 저희 본사에서 개발해서 실제 원이나 어린이집에 직접 서비스하는 구조가 아니라 각 지역에 교육 프로그램을 유통하는 지사라는 개념이 있어서 지사와 계약해서 지사에서 원에 직접적으로 서비스하는 구조를 가집니다. 올해 처음 런칭한 저희 스마트 컨텐츠 시리즈가 계약을 해서 서울 수도권 중심으로 월 1000부씩 교육 프로그램을 서비스하고 있고요. 현재 수도권 지역에 8개 지사를 보유하고 있고 올해 지사 설명회를 통해서 약 전국에 12개와 지방권까지 해서 총 30개 지사 계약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021년 작년에 저희가 지사 설명을 했던 이런 모습으로 실제 진행이 되고 있고요. 최근 이제 CL모터스라고 하는 업체와 전략적 투자로 5억 원 규모를 체결해서 인력을 추가 채용하는 등 지금 공격적으로 사업을 더 빠르게 확장해 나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가 목표로 하고 있는 건 3만 세트라는 시장인데요. 이 3만 세트를 판매하게 되면 전체 시장 점유율에서 약 2.2%라는 비율이 나옵니다. 이 3만 세트가 얼핏 듣기에는 너무 많은 거 아닌가 생각하실 수 있지만 저희가 30개 지사를 계약해서 지사별로 대형 사립 유치원에 서비스하는 거는 3개, 아니면 국공립 유치원 어린이집에 서비스한다고 했을 때는 10개에서 15개 정도 규모가 서비스 목표인데요. 실제 지금 저희랑 거래를 하고 있는 지사장님들은 최소 20개에서 30개 이상의 원과 거래 실적을 보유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5개년 동안 저희의 목표 시장 점유율은 이제 약 50%로 매출 연간 600억 원 매출을 목표로 저희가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스마트앤플레이 교육 프로그램의 가장 큰 장점이라고 한다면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을 만들었다는 겁니다. 유치원에서 아이들이 교육 프로그램을 쓰기 위해서는 1인 1교구로 하나씩 수업을 하게 되는데요. 정해진 교육비 안에서 1인 1교구 수업을 하다 보니까 교구의 퀄리티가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실제 교육 효과가 좋을 수 없는 그런 환경이었는데요. 저희는 조별로 여러 명이서 교구 하나를 쓰는 다인 1교구 모델을 이제 새로 서비스를 하면서 더 좋은 교구를, 퀄리티가 좋은 교구를 원에 서비스하고 그 기반으로 아이들이 더 높은 교육 효과를 가지고 다양한 IT 교육 체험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교육 효과와 가격 경쟁력, 그리고 AR, VR 컨텐츠를 교재에 같이 서비스하면서 가정 연계까지 필요한 세 마리 토끼를 모두 잡았는데요. 이 가격 경쟁력에서 조금 더 궁금하실 수 있을 것 같아서 사립 유치원에서 지금 코딩 교육 프로그램에 필요로 하는 최저 가격이 15,000원입니다. 월 15,000원인데요. 국공립 유치원에서는 교육 프로그램을 쓰고 싶은데 최대로 쓸 수 있는 비용이 월 10,000원까지밖에 안 됩니다. 저희 스마트 시리즈에서 만든 이 교재는 교재만 서비스할 때는 월 7,000원, 교구를 따로 구매해서 이렇게 7,000원에 이제 쓰실 수 있고, 이 교구를 교재에 녹여서 서비스하시겠다고 하면 월 10,000원으로 국공립 유치원과 어린이집 확장에 적합한 비즈니스 모델을 개발해서 서비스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교재별로 AR, VR 컨텐츠가 있어서 부모님들이 교재를 받아보고 집에서 같이 가정연계 학습을 하실 수 있고, 교사 교육 등 전국적으로 확장될 때 고퀄리티의 영상을 제작해서 서비스하면서 선생님들이 이 영상만 보시고 수업을 직접 진행할 수 있도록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네, 2015년에 넷마블에서 개발하고 서비스해서 올해의 게임상을 받았던 레이븐이라는 게임이 있었는데요. 거기에 지금 저와 저희 총괄 이사로 있는 배경환 이사가 그 게임 개발 총괄을 했었고, 저는 팀장으로 있으면서 게임 개발을 했었습니다. 요바가 시사하는 부분은 게임 개발을 하면서 게임에서 느꼈던 재미 요소, 직접 아이들이 더 하고 싶고 재미있는 그 게임을 찾는 재미 요소를 교재에 녹여서 아이들이 교육 프로그램을 더 교재를 열심히 재밌게 할 수 있는 컨텐츠 기획력이 있다는 부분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각 분야의 전문가들과 함께 같이 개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희는 이제 형제가 같이 하고 있는데요. 사업은 좀 외로운 길이라고 많이 얘기합니다. 근데 이제 형제가 같이 하면서 힘든 부분은 같이 나누고 좋은 부분은 함께 더 같이 가면서 좀 더 이렇게 튼튼한 맷집을 기반으로 어려운 교육 사업의 길을 저희가 한번 개척해 나가려고 합니다. 조금 첫 번째여서 좀 많이 떨긴 했는데, 네, 그래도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